저도 되게 두려웠던 게, 아, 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아프면은 나한테 말 안 할까 봐? 그게 되게 어, 걱정이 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어, 저는 미국에서 십삼 년 동안 지금 유학생활을 했다가 직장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정말 미국에 오길 잘했다라고 느낀 적도 있지만 반대로 한국이 진짜 그리울 때가 어, 또 있습니다. 언제 제가 가장 한국을 그리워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저는 이제 분식 먹고 싶을 때 되게 한국이 그리워요. 완전 떡볶이 킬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떡볶이, 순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미국은 그 분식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뭐 과자라고 해봤자 뭐 쿠키나 칩스 정도? 한국처럼 이렇게 막 짭짤하고 맛있는 그런 간식이 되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미국 와서 가장 먼저 요리를 하게 된 <laughs> 레시피가 그래서 떡볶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이 그리울 때가요, 그 한국의 빠른 일처리 속도와 잘 돼 있는 시스템이 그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주토피아라는 영화예요. 이런 장면이 있어요. 그 주인공 캐릭터들이 어, 알엠브이라고 드라이버 라이선스 같은 거 하러 가는 곳이 있거든요, 미국에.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운전면허 시험장? 어, 그런 데 가는데 그 왜 슬로스들이 엄청 느리게 말하고 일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막.
They're all sloths?
근데 진짜 실제로 미국 분들은요, 그 일 처리 속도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느려요. 이건 사실 미국뿐만 아니라 그냥 서양 분들이 전체적으로 그런 좀 여유로운 삶을 좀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운전 어, 시험장이나 아니면 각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런 데 있잖아요. 막 서류를 받아야 되거나 이런 데 가면요, 진짜 일 처리가 느려요. 심지어 병원에 가도요, 뭐 기다리는 시간 뭐 이런 것들이 한국이랑 비교가 안 돼요. 제가 겨울에 한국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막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죠. 태그 가지고 다니면서 뭐 어디로 가라, 그 다음엔 어디로 가라 해서 진짜 다 하는데 몇 시간 걸리지도 않았는데 그거를 미국에서 한다고 생각하면요, 적어도 하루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한국 분들의 그런 실속한 일처리 속도와 시스템을 보면요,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제 미국에서 오래 생활했지만 그런 약간 한국 사람들의 빠릿빠릿함이 이제 저희 유전자에 있잖아요. 뉴욕 월가에서 일할 때 사실 저희 회사가 구조조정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 부서에서 진짜 거의 반 정도가 뭐 잘려나가거나 다른 데로 부서 이동당하거나 했는데요. 저는 운 좋게 전혀 영향을 안 받았거든요. 사실 뭐 그렇게 하는 일이 많은 것도 안, 아니었는데, 근데 나중에 이제 매니저들이 저한테 해준 말이 앨리스는 그 일처리 속도가 빠르고 진짜 responsive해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킵하고 싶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미국에서 일을 하면은 사실 한국 분들은 좀 속 터질 수는 있는데 대신에 그 그런 빠른 일처리 속도와 신속함을 매니지먼트에서 좋게 판단하기 때문에 꼭 비보시는 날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플 때 한국 진짜 많이 생각나요. 일단 아프면은 가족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엄마가 해준 막 죽 먹고 싶고 어, 와서 괜찮냐라고 누가 물어봐줬으면 좋겠는데 혼자 이렇게 해외 생활하면요, 그런 거 물어봐주는 친구도 없고 <laughs> 죽도 혼자 끓여 먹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되게 아프면은 많이 서럽거든요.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혼자 살아가고 있지? 진짜 많이 아프시면 병원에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 의료보험 시스템이 진짜 잘 안 돼 있어요. 국가에서 이렇게 보험해주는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드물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보험 폴리시를 회사나 학교에서 이렇게 purchase를 따로 해야 되는데 그게 플랜에 따라서 그 가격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high deductible이라는 플랜을 주로 많이 해요. 이 deductible이라는 말이 되게 한국 분들한테는 어, 안 익숙하실 텐데요. 제 deductible이 뭐 천오백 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병원비나 이런 것들을 보험이 있어도 천오백 불까지는 제가 무조건 지불을 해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보험에서 discount를 좀 해주거나 어, 보험에서 커버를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되는데 저는 그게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어, 그러면 내가 조금 아프면은 내가 돈을 내야 되고 어, 많이 아파야 보험이 도움이 되는 거냐고 막 그럼 내가 많이 아프길 바라냐 막 제가 이렇게 <laughs> 전화해서 따졌거든요. 그런데 그냥 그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국 보험이 안 좋은 이유가요, 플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주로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제가 말한 high deductible plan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의사를 보고 의사 쪽 오피스에서 보험에 청구를 할 때까지 저희가 얼마를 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중이염이 좀 심해져서 이비인후과 의사를 만나러 갔는데요. 몇 주 뒤에 이제 미국은 빌이 어, 청구서가 집으로 메일이 되거든요. 우편 배달이 와서 봤는데 팔백 불이 나온 거예요. 팔백 불이 진짜 엄청 많은 금액이잖아요. 근데 제가 막 surgery 뭐 어떤 수술을 수술이나 시술한 게 전혀 아니고 그냥 의사가 저의 상태만 보고 그 약만 항생제만 진단해 줬는데 그것만으로 팔백 불이 나왔어요. 한국에서 하면은 오천 원? 뭐 그 정도 나오는 금액인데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이게 보험이 있어도 돈이 이렇게 깨지는구나 하는 거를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근데 한 가지 잘못했던 게 수술해야 되는 큰 질병이 아니면은 주로 이제 family physician이라고 해서 그 primary doctor이 있어요. 스페셜리스트 하시는 분들보다 더 싸거든요. 어, 이삼백 불 정도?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이비인후과를 저는 이제 간, 항상 가니까 이비인후과를 갔다가 이제 팔백 불이 나온 거죠. 그런 전문가들은 좀 더 비용이 비싸가지고 그 뒤로는요, 진짜 제가 웬만하면은 병원에 안 가요. 한 달 전쯤에 제가 위경련이 와서 막 자다가 바닥에서 진짜 뒹굴고 막 화장실에서 막 토하고 난리가 났는데 안 갔어요, 병원. 왜냐면 <laughs> 병원 가봤자 어차피 누워있고 그냥 뭐 기본적인 약 줄 텐데 그렇게 하고 몇천 불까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죽을 것 같지 않는 이상은 그냥 병원에 안 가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이었으면 제가 절대 안 이랬겠죠. 물론 저희 나라도 완벽하진 않겠지만 진짜 의료 쪽에서는 어, 미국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국에 그리울 때가 제가 억울한 일 당할 때. <laughs> 저는 이제 영주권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딱 저를 이제 외적으로 봤을 때 아시안 여자이기 때문에 저를 딱 미국 사람, 우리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하거나 사고가 생겼을 때 되게 제 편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런 일이 한번 있었어요. 저는 좋은 대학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진짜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한국인의 그 의지로 엄청 열심히 공부해서 전반적으로 성적이 좋았는데 그 에이피 Chemistry 화학 수업을 제가 조금 못했어요. 나중에 그래도 학기가 좀 지나면서 어, 이해가 되고 슬슬 이제 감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숙제, 미국에서 assignment라고 해서 이런 과제들을 내주는데 제가 하루는 그거를 이제 제출을 하고 어, 수업을 듣는데 수업이 끝날 때 선생님이 저한테 학교 끝나고 본인 오피스로 찾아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교 끝나고 그 선생님한테 갔는데 제 assignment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의 assignment가 진짜 퍼펙트 했다. 이래가지고 어, 저는 기분이 좋았죠. 아, 내가 드디어 어, 어, 너무 힘들었는데 이 과목에서 드디어 이제 빛을 보는구나 그랬는데 저한테 이게 너무 완벽한 이유가 그 instruction guide, 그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책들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답이랑 정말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당연히 화학 문제를 푸는 건데 에세이도 아니고 답이 비슷한 게 정상 아닌가요? 이랬는데 이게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답이. 그때 딱 상황을 이해를 했어요. 아, 이 선생님이 내가 자기의 그 답안지를 베꼈다고 생각하는구나. 근데 그때 너무 어이가 없는 게 그 선생님이 되게 그 엄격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가거나 어디 나갈 때마다 자기 문을 되게 잠그고 그래서 막 가끔 <laughs> 수업 시간인데 애들이 막 방에 못 들어가고 기다릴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은 맨날 문 잠그고 다니잖아요. 내가 선생님 문을 따고 들어와서 답을 베끼고 문을 잠그고 나갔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랬는데 너무 어이없어 하고 표정이 싹 바뀌니까 어, 그제서야 막, 어, 아니, 그냥 너가 그랬냐고 난 물어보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그런 적 없다 하고 그냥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엄청 울었어요. <laughs> 내가 학생으로서 숙제를 잘해간 게 칭찬을 해줄 일이 아니라 저렇게 의심을 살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직도 너무 분한 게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어요. 호스트 아줌마한테도 얘기를 안 했고 그리고 교장 선생님한테도 원래 좀 가까운 사이인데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진짜 돌아가면은 제가 그 얘기를 꼭 하고 싶거든요. 한국이었으면 진짜 난리 났겠죠. 엄마한테 어 선생님이 나 오늘 치팅했냐고, 내가 숙제를 잘해갔더니 치팅했냐고 나를 어 이렇게 의심했다 이러면 엄마도 이제 난리 나서 학교에 전화하고 막 그랬겠죠. 근데 제가 엄마가 이제 일단 한국에 계시고 저를 걱정을 할까봐 말을 안 했어요. 그때 진짜 며칠간 울었던 것 같아요. 며칠간 울고 화학과 관련된 클래스는 어, 정말 그 뒤로 듣지도 않거든요. 그거 볼 때마다 그 <laughs> 선생님이 생각나서 지금 한 팔 년 정도가 흘렀는데도 이게 생각이 나요. 저한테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여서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나의 편이 돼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게 되게 어, 슬픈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가족분들 생각날 때 한국이 가장 그리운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의 막내예요. 언니가 둘 있는데 그래서 저희 부모님 연세가 조금 있으시거든요. 제 친구들에 비해서. 어, 그래서 엄마 아빠 건강 때문에 되게 이제 항상 걱정을 해요. 내가 미국에 와 있는 동안 혹시 엄마 아빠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제가 뉴욕에서 일하고 있었을 때 실제로 저희 아빠가 어, 한번 사고가 있으셨어요. 뇌에 피가 고여서 이제 피를 뽑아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두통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제 입원을 하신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진짜 너무 충격을 먹었어요. 왜냐면 저희 아빠가 굉장히 그 건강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음식도 고기 같은 거 많이 안 드시고 막 아침에 일어나서 체조하시고 양재천에서 산책하시고 막 아침에 씨엔엔 뉴스 듣고 막 이런 되게 모범적인 생활 패턴을 가지신 분인데 아빠한테 그런 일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아빠 때문에 한국을 가야 될 수도 있다고 제가 이제 보스한테 말을 하려고 미팅을 잡았어요. 이제 들어갔는데 그 딱 presenter 저한테 어, How are you, Alice? 이러면서 어, What can I help you with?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um, I just wanted to let you know that my dad is really ill. 이렇게 얘기하는데 눈물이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이제 며칠간 저의 마음을 잘 다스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딱 우리 아빠가 아프다라는 얘기를 남한테 하니까 눈물이 막 진짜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아빠가 뇌 수술을 하셔야 돼가지고 이제 날짜가 잡히고 좀 상황이 안 좋아지면 내가 한국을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울면서. 근데 다행히 그 부서 헤드가 되게 이해해주고 그분도 인도에서 이제 오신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나도 이렇게 가족 걱정 많이 된다, 이렇게 해외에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혹시 한국에 가야 되면 걱정하지 말고 It's family first 이렇게 얘기하면서 걱정하지 말고 다녀와라 라고 해서 며칠 뒤에 수술 날짜가 잡혀서 제가 한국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 이 주 조금 넘게 있으면서 아빠 옆에 있어드렸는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사실 수술이 다 끝나고 그냥 리커버리 기간이어서 막상 갔더니 웃으면서 <laughs> 어, 딸 왔어 이렇게 하시는데 해외 가족분들이랑 이제 멀리 있으신 분들은 항상 그 가족분들의 건강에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외할머니께서 제가 유학생활 하는 동안 돌아가셨거든요. 어, 근데 저랑 비슷하게 저희 사촌 오빠도 이제 플로리다에서 유학을 하는 중이었는데 저희 외가가 시골에 있어서 저는 이제 외할머니랑 자주 뵙지는 못했는데 저희 사촌 오빠 같은 경우에는 외할머니랑 되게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저희 외가 쪽에서 사촌 오빠한테 말을 안 한 거예요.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고 외할머니랑 워낙에 각별했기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사촌 오빠한테 너무 충격적이고 막 다 그만두고 한국으로 온다고 할까봐 이제 걱정이 돼서 말을 못했다고 나중에 제가 들었는데 저도 되게 두려웠던 게 아, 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아프면은 나한테 말 안 할까봐? 그게 되게 어, 걱정이 됐어요. 내가 걱정할까봐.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가족한테 통보를 했어요. 나는 진짜 이런 거 나한테 어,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언제든지 넌 날라올 수 있으니까 꼭 어, 나한테 그런 거를 숨기지 말아달라고 해서 제가 한국에 이제 들어가면은 일 년에 두 번 들어가는데 한국에 들어가면 꼭 하는 게 <laughs> 이제 엄마 아빠 건강검진 예, 챙기는 거를 많이 해요. 제가 계속 옆에 있어드리지는 못하니까 이제 그 제가 가 있는 시간만큼은 그렇게 가족이랑 최대한 보내고 엄마 아빠 건강 챙기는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슬픈 어, 모드로 <laughs> 오늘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역시 어, 엄마 아빠 이야기를 하면은 눈물이 많이 나네요. 네, 오늘 이렇게 어, 한국이 그리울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미국에서 오래 살았고 아마 저는 앞으로도 미국에서 이제 살아갈 확률이 크지만 저는 항상 마음속에 제가 한국인이고 어, 나의 모국에 대한 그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도 이렇게 항상 마음속으로는 어, 한국을 생각하고 있고 한국이 그리울 때가 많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